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경제신문 뉴욕 특파원 김흥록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연초에 연착륙 기대감이 컸었습니다. 다만 연착륙이 금리 인하를 의미하지 않는다는 점을 연준이 분명히 했습니다. 어, 지난주 시장의 모습은 어땠는지, 그리고 이번 주 지켜봐야 할 데이터와 이벤트는 무엇인지 미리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으로 기운 연준, 어, 이번 이월 에프오엠씨 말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빛바랜 증시 낙관론, 그리고 이번 주에 지켜봐야 할, 어, 데이터로 미국 지디피 발표가 사 분기 지디피 발표가 되고요. 테슬라, 엠에스, 어, 이런 것, 이런 곳들의 기업 실적이 발표됩니다. 어, 레이얼 브레이너드 연준 부의장의 사진을 한번 메인 사진으로 뽑아봤는데요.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연준 인사들의, 어, 잇따른 발언이 그 미국 증시의 가장 큰 이벤트가 아니었을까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좀 중요한 발언을 하셨던 분으로, 어, 뽑아봤고요. 어, 발언은 좀 이따 추후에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연준 같은 경우에 이번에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를 열흘 이제 앞두고 있죠. 어, 어제부터 외부 발언을 하지 않는 블랙아웃 기간에 돌입했습니다. 연준 인사들은 다만 이제 지난주에, 어, 여러 가지 메시지를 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어, 연내 기준금리 인하는 없다라고 선을 그은 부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어, 연준의 발언의, 발언이나 어떤 거시경제 지표도 있지만 그런 것보다, 보다는 개별 기업의 실적에 따라 증시가 좀 더 많이 움직이게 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 어, 그동안 이제 그 비안, 비엔와이 멜론의 씨아이오 같은 경우는 그동안 기업 실적은, 어, 연준이라는 이제 좀 더 중요한 첫 번째, 어, 페이지에 있는, 음, 연준에 밀려서 두 번째 페이지였는데, 어, 이번 주 들어서는 개별 기업의 뉴스가 좀 더 중요해지니까, 어, 그거에 한번 집중하기를 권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난주 시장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영 점 오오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하락을 주간 기록 기준했고요. 어, 다우존스 경우, 같은 경우에는 하락폭이 좀 더 컸습니다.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어, 나스닥 혼자 올랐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주간 영 점 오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나스닥이 선방을 했, 선방했지만 뉴욕 증시 전반에서 일단 금리 낙관론이 좀 꺾이는 모습은 확연합니다. 그동안 이제, 어, 인플레이션이 시월, 십일월에 이어 십이월에도 많이 둔화를 하면서, 어, 연착륙 기대감이 커졌죠. 그러니까 연착륙 기대감이 커진다는 것은, 어, 인플레이션이 자, 낮아지는데 굳이 연준이 이렇게 경제를 밀어붙일 필요가 있겠느냐, 고강도로 긴축할 필요가 있겠느냐라는 생각에 긴축 강도 감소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그런 연결고리였는데, 어, 연준이, 연준 관계자들이 이번 주에 깬 겁니다. 인플레이션 둔화하는 거 맞다, 긍정적이다, 연착륙 가능성 크게 본다. 어, 그렇지만 일로는 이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어, 반면에 이제 미국 경제 하락세는 이어졌습니다. 어, 소매 판매 여기 보시면 소매 판매가 지난 십일월에도 마이너스 일 점 영, 전망도 마이너스 일 점 영이었는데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로 커졌습니다. 십이월은, 어, 누구나 생각하시겠지만 십일월도 미국에서는 쇼핑 특수 기간이지만 십이월, 십이월에는, 어, 십이월도 연말 특수가 있는데요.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로 오히려 더 떨어졌습니다. 어, 그 외에 또 뭐가 떨어졌나요? 피피, 어, 피, 피피아이 같은 경우는 뭐 전망치에 부합했다고 보는 것이 맞겠죠. 그런데, 어, 전월 대비로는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떨어질 것이다 라고 봤던 것이 더 많이 떨어지면서 시장이 좀, 좀 더 이제 인플레이션 추세에 대해서 특히 연준 관계자들이나 시-, 시장이나 인플레이션 추세는 떨어지는 것이 맞는 것 같다라는 마음을 좀 굳힌 것 같습니다. 산업, 그 다음에 경제, 어, 전망, 경, 경기에 관한 지표들은 대부분 떨어졌습니다. 산업 생산, 어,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떨어질 거다 봤는데 영 점 칠 퍼센트 떨어졌고요. 건축 허가 뭐 이런 것들 좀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경기 지표는 하락하고, 어, 금리 낙관론이 좀 꺾이니까 이렇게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존스가 하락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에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아, 그 크게 네 가지로, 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인플레이션 둔화 추세는 인정한다. 그리-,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에프오엠씨에서는 이월 에프오엠씨에서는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를 인상하는 것을 공식적으로 지지하는, 어, 분들이 늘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연착륙 기대감이 커졌는데요. 그동안 연준 내부 인사가 연착륙을 언급하는 것은 사실상 이제 제롬 파월 의장이 에프오엠씨 마치고 기자회견에서 기자들의, 어, 답변, 질문에 답변하는 과정에서 연착륙 뭐 가능성이 좁지만 여전히 있다고 믿는다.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이번에는 뭐 연준 이사를부터 이사, 부의장, 그 다음에 지역연은 총재들 어, 연착륙 기-, 기대감을 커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심지어 뭐 매파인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도 그런 말씀을 하셨고요. 그러면서 여기에는 선을 그었죠. 연내 기준금리 인하는 없다. 이 네 가지인데요. 어, 인플레이션 둔화한다는 점, 이거는 뭐 넘어가겠습니다. 공통적으로 그냥 대부분 평가를 했으니까요. 그리고 이월 에프오엠씨 분위기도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 같은 경우에 이제 칠십오 비피씩 올리는 시-, 시절은 끝났다. 추가 속도 조절을 지지한다 얘기했고, 로리 로건 델-, 댈러스 연은 총재도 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 이외에도 여러 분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그래서 이제 월스트리트저널의 이제, 어, 닉 티미라우스 기자, 연준을 좀 집중적으로 취재하는 지-, 그 인지도, 국내도 인지도가 있는 기자죠. 이분이, 어, 오늘이네요. 어, 연준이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기사를, 음, 냈습니다.
연준 내 연착륙 기대도 커졌습니다. 어, 에스더 조지 캔자스시티 연은 총재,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레이얼 브레이너드 연준 부회장 이런 분들이 다 소프트 랜딩의 가능성이 커졌다 이런 취지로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어, 조금 지켜봐야 할 것은 우리는 투자자들이 이제 많이 보실 테니까요. 과연 이제 그 투자자들이 보는 소프트 랜딩과 연준이 얘기하는 소프트 랜딩이 과연 뭐 정확하게 결이 일치하는 것이냐 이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시장이 말하는 아, 연착륙은 아마도 이제 기, 그 물가, 시, 기업의 실적이 크게 하락하지 않, 않으면서 물가와의 전쟁이 끝나는 것일 겁니다. 그러니까, 어, 물가, 그 물가가, 어, 내려가서 연준이 굳이 이제 굳이 더 고강도의 긴, 그 긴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왔는데 기업의 실적, 실적은 그동안 크게 하락하지 않아서 주가, 기업의 실적이 크게 하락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기업의 가치가 유지되기 때문에 주가가 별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시장이 이제 금리 긴축 행보가 끝나서 시장의 돈은 모이고 기업의 실적 가치는 유지되고 이런 것들이 아마 시장이 생각하는 연착륙의 그림일 텐데요. 연준은 이번에 발언을 들어보니까 이거랑 다릅니다. 기업의 실적이 하락하느냐, 기업의 판매가 주느냐 이런 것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있고요. 연준은 노동시장이 크게 망가지지 않는 상황에서 물가와의 전쟁이 끝나는 것을 연착륙으로 부르는 분위기였습니다. 크리스토퍼 월러 같은 경우는 심지어 어떤 얘기, 월러 이사입니다. 연준 이사 같은 경우는 어떤 얘기를 했냐면 지난주에, 어, 어느 정도의 완만한 경기 침체가 나쁜 게 아니다 이런 말씀까지 하셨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기업의 실적이 좀 떨어지더라도 노동시장이나, 어, 노동시장이 크게 망가지지 않고 실업률이 크게 오르지 않은 상태에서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다면 그건 연착륙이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브레이너드 부의장도 인플레이션 원인에 있어서 임금 인상은 하나의 경로지만 에너지 공급망 같은 원인일 수 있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임금 인상이 하, 뭐, 그, 그렇게 크게, 어, 잡히는 것 같지 않는데도 어, 인플레이션이 의미 있게 줄어드는 것 같다. 그러면서 연착륙 가능성이 커진다 그랬는데, 그래서 아마도 그 이유는, 어, 노동시장뿐만 아니고 에너지 공급망 같은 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 말은 시간이 지나서 이게 맞다라고 바-, 본다면 임금, 그 노동시장을 망가뜨리지 않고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표한 겁니다. 그게 이들이 말, 연준이 말하는, 어, 음, 연착륙인 거죠. 그래서 연착륙 가능성이 커진다고 해서 반드시 이제 증시에도 좋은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필요합니다. 연준이 연착륙 가능성이 높다 높다 한다고 해서 아, 연준이 그, 어, 기준금리를 좀 덜 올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문제고, 어, 그리고 연준이 얘기하는 연착륙 자체도 기업의 실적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일단 금리 같은 경우는, 음, 연착륙을 통해서 근본적으로 기대했던 게 이제 최종금리가 내려가거나 연내 금리를 그 인하하거나, 지금은 뭐 파월 같은 경우는 연내 금리는 없다, 연, 금리 인하는 없다고 얘기한 상태죠. 어, 그런 거였을 텐데, 어, 뭐 어떤 얘기를 했냐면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가 십이월 씨피아이 보고서는 대부분 예상대로였다, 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걸 돌려서 말하면 어, 시장은 십이월 씨피아이가 낮아지는 걸 보고 아, 좀 흥분을 하고 기분 좋게 받아들이고 인플레이션 그 연착륙 그 기대감이 커지고 했지만 연준 위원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미 지난해 말 에프오엠씨 당시에도 예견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때, 때문에 특별히 지금 뭐 정책 기조를 바꿀 만한 새로운 요인이 되지 않는다라는 뜻일 겁니다. 그러면서 또 무슨 얘기를 하셨냐? 통화 정책이, 어, 영향을 이제 시-, 시장에 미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영향을 미치기 시작한 것이기 때문에, 어, 시작과 함께 긴축 정책을 접을 생각도 필요도 이유도 없다 라는 얘기를 한 것입니다. 어, 위원별로, 위원별로, 에프오엠씨 위원별로 이렇게 제가 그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기사를 보시면 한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아유, 이거, 네, 좀 진하게 나왔네요. 이건 수정해 놓겠습니다. 어, 오히려 그 연내 금리 인하를 하면 안 된다라는 경고는 많, 많습니다. 여기 사진은 제이, 제이피 모, 월가의 황제라고 불리는 제이피 모건 체이스의, 어, 제이미 다이먼 씨이오입니다. 이분을 비롯해서 여러 말씀을 하셨는데요. 우선 래리 서머스 전 재무, 재무부 장관부터 보겠습니다. 어, 이분은 그 말씀 많이 하시는 분이죠. 거짓 새벽, false dawn. 지금 뭐 인플레이션 떨어지는 것 같지만 믿을 수 있니? 음, 또 오를 수도 있을걸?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만약 중앙은행이 <clears throat> 초점을 잡지 못하고, 어, 흔들리면, 음, 기준금리를 내리거나 하면 우리는 인플레이션과의 전쟁을 두 번 해야 된다. 이는 최악의 비극이다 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금리가, 어, 기준금리를 오 퍼센트까지 올렸다가 기다리고 보다가 물가가 계속 올라서 또 올려야 될 것이다. 두 번 해, 인플레이션과의 전쟁을 두 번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본 전망, 베이, 전망의 베이스라인으로 삼는 분들도 많습니다. 대표적인 분들이 우리 그 채널에 올라와 있죠. 이분과 인터뷰가 애덤 포즌 피터슨 국제경제연구소 소장이십니다. 저희와의 인터뷰에서 연준은 기준금리 오 퍼센트 정도에서 인상을 중단하겠지. 그렇지만, 어, 인플레이션은 떨어지지 않을 거고 그래서 오 점 칠 퍼센트나 육 퍼센트까지 금리를 올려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파월 의장은 오 퍼센트 정도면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어, 나는 그렇지 않다고 본다. 파월 의장이 다소 낙관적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이미, 제이미 다이먼, 어, 이분 역시 연준이 오 퍼센트까지 올리고 추이를 지켜보겠지만 내려가지, 않-, 물가가 내려가지 않아서 사 분기에 연준이 금리 인상을 재개할 것이다. 최종 금리는 육 퍼센트 가능성 높다.
연준 입장에서 제일 두려운 건 이거겠죠. 차라리 연착륙을 못하더라도 어, 인플레이션과의 전쟁, 전쟁이 했다 말았다 했다 말았다 하면서 계속 인플레이션은 올라가고 기준금리는 계속 올라가고 어, 이 상황이 더 싫을 겁니다. 연착륙을 실패, 연착륙을 포기하고 경제를 망가뜨려서라도 한 번에 잡는 것이 연준 입장에서는 더 좋은 상황인 거예요. 그런 얘기를 여러 번 하셨잖아요. 어, 그래서 지금, 음, 연준이 이른 시일 내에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그런 뭐 선물시장이 그렇게 전망하고 있죠. 아직 최종금리가 오 퍼센트가 안 됩니다. 선물시장의 선물 가격에 내재된 금리는. 어, 그래서 연준 이사들은 고개를 젓고 있습니다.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는, 어, 시장은 인플레이션에 대해 굉장히 낙관적으로 보고 있지만 인플레이션 완화는 원래, 어, 떨어지긴 떨어져도 느리고 힘든 과정이다. 연말까지 금리를, 어, 여기선 뺐는데 반드시 매우 뭐, 뭐 절대 이런 부사를 쓰셨습니다. 절대 인하하면 안 된다. 선을 그으셨습니다. 유가를 좀 적어봤는데요. 유가를 적은 이유는 최근에, 어, 경제 재개방, 중국의 경제 재개방이 세계 인플레이션의 주요 변수로 떠오르, 떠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게 그 매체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일단 월스트리트저널 기준으로 보면 이 숫자가, 어, 중국인들이 팬데믹 기간 동안 이제 못 나가잖아요. 못 나가고 이제 집에 있는, 있는 사이에 돈을 좀 덜 쓰는 사이에 저축이 막 쌓이면서 그 규모, 규모가 지금 이조 이천억 달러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이조 이천억 달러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국도 그랬죠. 재개방되면서 소비가 확 늘고 수요가 늘었죠. 중국인들도 재개방에 맞물려서 소비에 나선다면, 어, 원자재나 상품 가격에 대한 수요 증가가 이제 글로벌 상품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중국 경제가 개방하는 거는 양, 그 양면이 있죠. 공급망 이제 뭐 항만이라든지 항만도 이제 가동률이 늘어나고 공장 가동률이 늘어나기 때문에 공급망이 완화되는, 어, 추, 그 추, 그 측면이 있기 때문에 물가에 꼭 부정적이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에너지 가격만 보면 중국 재개방 이슈로 꿈틀대는 게 사실입니다. 이게 일월, 일월이거든요. 일월 사일부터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겁니다. 어, 더블유티아이 그 같은 경우에는 배럴당 연초에 칠십삼 점 일 달러까지 떨어졌는데 현재 이제 팔십 달러 선을 다시 넘어섰고요. 브렌트유도 이제 한 십 달러 정도 올라서 지금 구십 달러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소시에테 제네랄 이코노미스트들이, 어, 연말에 한 백 달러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어, 물론 이게 작년에 우리 생각해 보면 끔찍했던 시절 백삼십 달러 막 배럴당 이렇게 갔었죠. 주유소 가기 겁나던 그때보다는 덜하겠지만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제 휘발 그 우리 피, 십이월 피, 피씨아이 뭐 씨피아이, <laughs> 십일월 씨피아이 이런 것들이 떨어졌던 것이 유가 하락에 상당히 힘을 입었습니다. 어, 칠십, 유가가 이제 뭐 칠십 달러 선까지 떨어지니까 배럴당 이제 그 유가 하락의 효과가 많이 드러난 것인데 백 달러까지 오른다라는 것은 연말로 가면 갈수록 인플레이션, 그 유가에 따른 인플레이션 둔화, 어, 효과를 기대할 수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퍼센트 목표로 달성하는 길이 험난하다는 것이죠.
물론 이제 중국의 수요가 하지만 미국과 유럽의 경제가 둔화하면 이제 뭐 서로 서-, 상쇄하는 부분이 있겠지만 일단 이런 기관, 이제 전문 기관에서는 어, 상향 조절했습니다. 수요를, 수요 전망을. 그래서, 어, 에이치에스비씨에서는 중국이 작년에는 연준의 일을 더 쉽게 만들어주는, 꽁꽁 묶어서 이제 돈을 못 쓰게 만들었으니까, 어, 더 쉽게 만들었지만, 어, 올해는 더 어렵게 만들 것이다. 음, 유가, 유가가 한번 또 장기적으로 한번 지켜봐야 될 대목인 것 같고요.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음, 실적을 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어, 그 에스앤피 글로벌 자료에 보면 분석기관은 외신들 분위기는 좋지는 않은데요. 에스앤피 오백 상장지수 기업들이, 어, 순이익이 좀 줄어들었을 것으로 이미 그 기업 실적 둔화가 사 분기부터 시작됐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까지 에스앤피 오백 기업 중에서는 열 곳 중에 한 곳 정도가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어, 이 중에서 이제 육십삼 점 육 퍼센트가 예상치를, 어, 웃돌았다 라고 합니다. 이게 좀 많이 나온 것 같지만 이게 지난 네 개 분기 평균은 칠십육 퍼센트가 예상치를 웃돌았다고 해요. 이 점을 고려하면 평소 수준을 좀 밑돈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또 어떤 얘기까지 나오냐면 주가가 여전히 비싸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블룸버그 통신이 분석을 해보니까 나스닥 백 종목이 지난해 평균 삼십삼 퍼센트 정도 주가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떨어져도 이제 피이알, 퍼 주가 수익 비율은 이십일이라고 합니다. 삼십 퍼센트가 떨어져도 이십일인데 이게 십 년 평균하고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은 수준이라는 거죠. 어, 이천이십이 년 팬데믹 당시에는 십칠 점 칠까지 떨어졌고 이천십일 년에는 십일 점 삼이었는데 이때 위기에는 이렇게 뭐 이렇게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은 위기다 위기다 하지만 사실은 주가는, 어, 어, 위기 수준이 아니라 평시, 평시보다 조금 더 나은 수준이다. 이런 평, 이런 분석이 나오는 겁니다. 일단 실적, 그거, 실적 일정은 마이크로소프트가 화요일, 아이비엠 수요일, 인텔 목요일 합니다. 테슬라도 수요일 날 있고요. 네. 여기에 이렇게 일정과 함께 거시경제 지표를 좀 적어두었습니다. 어, 거시경제 지표를 조금 더 보시면 십이월 컨퍼런스 보드 선행지수, 여-, 이거는 이제 컨퍼런스 보드에서 여러 가지 경제 지표를 묶어서, 어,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이냐, 그, 어떻게 되고 있느냐, 이런 거를 이제 발표하는 것인데, 이게 지금 이번에도, 어, 영 점 칠 퍼센트 하락하는 것으로 나옵니다. 아마 이게 십이월에도 이렇게 마이너스로 나오면, 어, 구 개월 연속일 거예요. 근데 아마 컨퍼런스 보드 기준상으로 이렇게, 어, 팔 개월, 구 개월 연속이면 사실상 침체를 앞두고 있다, 이렇게 아마 보고 있을 겁니다. 어, 그리고 또 다음날 화요일에 이제 에스앤피 글로벌에서 발표하는 그 미국 종합 피엠아이가 나오는데요. 종합 피엠아이뿐만 아니고 서비스업 피엠아이, 제조업 피엠아이가 같이 나옵니다. 일단 종합 피엠아이만 보면, 어, 기준치인 오십 이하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서비스업과 제조업 피엠아이도 마찬가지로 오십 이하입니다. 어, 그리고 뭐 지역 제조업 지수 같은 지역, 지역 경기를 알 수 있는 지표도 마이너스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어, 테슬라, 보잉, 아이비엠, 에이티앤티, 월풀, 리바이스 등이 이십오일날 실적 발표를 합니다. 이십육일에는 인텔, 비자, 어, 마스터카드, 노키아 뭐 이런 곳, 곳들이 하고요. 에너지주죠. 발레로 에너지 합니다. 그리고 지디피가 이날 나오, 나옵니다. 어, 삼 분기에 삼 점 이 퍼센트 성장을 했는데 이 점 칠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어, 보이고 있습니다. 더불어 나오는 지디피 물가지수는 연율 기준 삼, 사 분기에, 어, 삼 점 이 퍼센트 서-, 그 물가가 올라서 저는 전분기보다 물가 상승세가 둔화되는 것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어, 내구재 주문이 좀 특이하죠. 이게 지난 십일월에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였는데 어, 경기 지표 중에는 이례적으로 이렇게 성장하는 걸로 나옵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해서 한번 찾아보니까 보잉이, 보잉이, 어, 십이월에 그 항공기를 한 이백 몇 대를 한꺼번에 수주를 했다고 합니다. 그, 그 효과가 좀 나와서 이 수치가 일시적으로 좀 높아지는 거로, 거로 나오는데요. 그리고 금요일 날 피씨이가 나옵니다. 어, 전월 대비 영 점 영 퍼센트라서 물가가 이제 더 이상 오르지 않는다. 한 달간 오르지 않았다라는 것으로 나옵니다. 근원은 십일월보다 조금 높아지는 것으로 나옵니다. 어, 전년 대비로는 오 점 영, 사 점 사 퍼센트 오르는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시간대, 어, 소비자 신뢰 같은 경우는 최종치라서 저번에 나왔던 잠정치 이 일월 나왔었습니다. 같은 걸로 이렇게 나오고요. 피씨 같은 경우에 전년 대비로 보면, 어, 헤드라인이 오 점 영, 그 근원이 사 점 사잖아요. 근데 이제, 어, 만약 이렇게 나오면 좀 다행인 점은 어, 연준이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경제 전망에서 이제 내놓은 이천이십 년 연말 예상치보다, 어, 이 지금 전망치가 더 낮습니다. 그 연준이 본 거는 헤드라인 오 점 육, 근원 사 점 팔이었는데 이제 지금 이제 십이월은 오 점 영, 사 점 사로 그 예상이 되고 있죠. 연준이 이제 이렇게 되면, 어, 금리 인상 속도를 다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로 다시 또 낮출 만한 여지를 추가로 제공하는 대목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번 한 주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